포레는 백이십 년의 역사와 기술력을 가진 독일의 오비비 공장에서 생산한 베개입니다. 디자인이 심플하면서 고급스럽고 소재도 안전한 재료만 사용을 해서 신생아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충전재는 마이크로 캡슐이라는 걸 사용을 했는데 이 캡슐이 체온을 이십구 도로 유지를 해줘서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렇게 강도는 두 부분으로 나뉘어서 경추를 잘 지지해줍니다. 가격은 커버와 함께 십만 원대 초반입니다. 기능도 좋고 디자인도 이뻐서 집들이 선물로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. 템포 베개는 자는 자세에 따라서 종류가 잘 나눠져 있고 사이즈도 다양하게 나옵니다. 그리고 침구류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품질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되고 또 인지도도 높아서 선물하기에 좋습니다. 가격은 십만 원대로 베개치고는 상당히 비싼 편인데 템포 매트리스가 워낙 고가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게 느껴집니다. 가장 추천하는 모델은 오리지널 모델과 밀레니엄 모델입니다. 가노다 베개는 경추 베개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국내 브랜드입니다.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목을 더 지지해주는 블루라벨과 머리를 더 지지해주는 골드라벨로 나뉩니다. 바로 누웠을 때 가장 이상적인 높이로 목과 머리를 지지할 수 있고 옆으로 누웠을 때도 목이랑 어깨에 무리가 가지 않는 높이로 만들어졌습니다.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은 안단테랑 피아노입니다. 물리치료사분들도 많이 추천하는 브랜드고 척추관절이 불편하신 분들에게 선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이십만 원대 중반대로 상당히 고가의 제품들입니다. 베드메이트는 참신하고 실용적인 침구류를 만드는 국내 브랜드입니다. 이 제품은 기존의 경추베개에서 아쉬웠던 점들을 잘 보완해서 나온 제품입니다. 이렇게 목 부분이 확실히 높아서 지지를 잘 받을 수 있고 그래서 기도도 자연스럽게 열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옆으로 누웠을 때도 다른 경추 베개들에 비해 삼 센티미터 정도 높이가 더 높아서 어깨가 편하고 머리도 기울어지지 않게 잘 받쳐줍니다. 어설프게 만들어진 제품들에 비해 확실히 경추 베개에서 원했던 점들을 잘 충족시켜주는 베개입니다. 가격은 팔만 원대인데 가격에 비해 그렇게 디자인이 고급스럽거나 이쁜 것 같진 않습니다. 디자인보다는 기능을 더 중요시하는 침구 선물로 좋을 것 같습니다.